까꿍. 저 품질 야무지죠? 무려 황금색 투구라고. <laughs> 황금 모자 쓰고 있다고. 목걸이 고대 아마 안 할 듯. 지금도 딱히 부족한 점을 못 느끼겠는데? 목걸이, 유물 목걸이 끼고도 잔열 잘 먹고 다니는데? 굳이 고대로 바꿔야 할까? <laughs> 무슨 알카가 사기야. 알카가 사기인 게 아니라 내가 잘한 거야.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이게 왜 맞아? 난 좀 궁금한 걸? 이게 왜 맞지?
어서 정상으로 향해야
저 사람 핑 끊기나 봐. 왜 움직임이 저러지? 스칸이 순간이동하는데? 그니까. <laughs> 빵빵빵. 뭐야? 누가 맞았나봐요. 여기가 왜 물인데? 여기가 대체 왜 물인데? 여기가 왜 물인데? 왜 빠지는 판정이지, 여기가? 빰빰빰.
썩어 문드러져 죽음을 마주해야 우리는 비로소 완성된다.
여긴 지옥이야.
저희도 돕겠습니다.
나약한 필멸자여, 질병에 갇혀 그 생명을 바쳐라.
와스! <laughs> 이거 한 대에 터진다고?
Hello, motherfucker.
What? 뭐야 이거? 이게 무슨 난리인 것이지? 여기저기서 카운터를 못 치고 있군. 확인. 또 이거야? 또 이거야? 또 이거야? 야! 어! <laughs> 아까시 해충나요?
Nope.
아!
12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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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2시! 아이고. 12시 카운터 못 쳐서. <laughs> 아, 잠깐만, 잠깐만, 살려줘! 아! <laughs> 아, 해충이 죽였어, 해충이! 난 해충한테 죽었다고. 3시, 3시, 3시! 왜 카운터를 아무도 안 쳐? <laughs> 9시! 대체 왜? <laughs> 대체 왜 아무도 안 치는 거지? 아, 제발 보내줘요. 아! 야, 그런 드리프트! 아, 우리 내부가 죽었는데? 아, 아프다.
지금부터 나는 자폭할 것이다.
뭐야, 뭐해 죽인 거야, 나? 아, 그래? 못 봤어. 언제 살아났어? <laughs> 나 일리아칸 보느라 못 봤어. <laughs> 끝난 거 아니야? 왜 안 끝나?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아니, 끝난 거 아니야? 왜 안 끝나지 하고 있었네.
터졌다, 저기. 다 터졌는데?
시원, 오이, 멸.
뭔가 빈자리가 많아 보이는. 안 되려나? 아, 좀 보기말지도 몰라. 아, 터진다. 뻥뻥. <laughs> 나 무량 열심히 했는데. <laughs> 표정이. 잘만 하면 쓸모 될지도? 아닌가? 뭐, 애매한가? 그냥 바드랑 소서랑 사세요. 제가 저 썰모 해봄. 나 압도 뚫뚫 박아놔가지고 할만할지도. 된다, 된다, 된다. 어휴, 곳곳에서 그냥. <laughs> 아! <laughs> 저 썰무댐 혼자 할게요. <laughs> 아, 진짜 왜 이러시는 거예요? 혼자 같이 쉬란 말이에요. <laughs> 진짜. <laughs> 나는 사거리 아니었는데 왜 이러는 거야 자꾸. 아. <laughs> 아니, 나 오늘 감금 동기어진만 2번 당했어. 장난해? 뭐야?